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문법칙 문제 보겠습니다. 피고인 갑의 건축허가 관련 특정범죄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알선수재죄 피고사건에서 을이 내가 건축허가 담당 공무원에게 사례비 이천만 원을 주기로 갑과 상의하더라고 증언한 경우 위 증언에는 전문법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이건 지금 자기가 한 말이죠. 자기가 한 말을 목격 증인이 나와서 자기가 하는 말을 전달하면 이건 전문증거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전문법칙이 적용되지 않고요. 피고인 갑과 공범관계에 있는 공동피고인 을에 대해서 검사가 작성한 피신조서는 을이 피의자 신문조서에 기재된 것과 같은 내용으로 진술하였다는 취지로 공판정에서 진술하였다면 갑이 공판기일에 조서의 내용을 부인하더라도 갑에 대해서 증거가 인정된다. 자, 어쨌든 공범의 피신조서도 검사 거든 경찰 거든 지금 똑같기 때문에 다 삼백십이 조 검사 건은 일 항, 경찰 건은 삼 항을 적용하고요. 어쨌든 일 항이든 삼 항이든 다 요건이 정례가 되기 때문에 피고인이 부인하면 증거로 못 쓰죠. 수사기관인 사인이 피고인 아닌 자와의 전화대화를 녹음한 녹음 테이프에 대해서 법원이 실시한 검증의 내용이 그 진술 당시 술에 취한 상태에서 횡설수설한 이야기인 것이 여부 등 진술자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것일 때 그 검증조서는 법원의 검증 결과를 기재한 조서로서 당연히 증거로 쓸 수 있다. 자, 검증조서니까 삼백십이 조에서 당연히 증거로 쓰는 거죠. 다만, 자, 이거는 녹음 테이프에 대한 검증조서인데 녹음 테이프에 대한 검증조서가 이렇게 삼백십일 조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요 사례는 삼백십일 조로 간 거지만 삼백십일 조로 가지 않고 녹음 테이프의 요건인 삼백십삼 조로 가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잘 검토를 해 주셔야 돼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녹음 테이프를 증거로 쓸 때 이 녹음 테이프가 복사본이라면 법원은 검증을 하나 해야 됩니다. 원본과 같다. 이거. 그래서 검증을 하니까 검증 조서를 작성합니다. 그럼 검증 조서를 작성하고 뒤에다가 녹음 테이프를 딱 붙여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녹음 테이프는 검증을 해봤더니 원본과 같습니다. 원본과 같으니까 이 녹음 테이프 증거로 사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실제로 우리가 증거로 쓰는 건 뭘 증거로 쓸까요? 이 녹음 테이프를 증거로 쓰겠죠. 그래서 검증조서 요건 삼백십일 조를 검토하시면 안 되고 실제로 증거로 쓰는 녹음 테이프 요건인 삼백십삼 조 일 항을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원래 녹음 테이프에 대한 검증조서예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사례는 요게 아니죠. 지금 이 사례는 녹음 테이프를 증거로 쓰기 위해서 검증을 한 것이고 검증의 내용도 녹음 테이프를 증거로 쓰셔도 됩니다예요. 그러니까 이 녹음 테이프를 증거로 쓰는 것이고 이 요건을 검토하는 건데, 지금 이 사례는 녹음 테이프를 검증을 하는 건 똑같은데 이 녹음 테이프에 대해서 검증을 할 때 원본과 같다가 아니라 녹음 테이프에 적혀 있는 내용 중에 그 내용을 할 때 지금 말을 술에 취한 상태에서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술은 안 먹었다라고 술은 안 먹었다라고 돼 있는 부분이 과연 혀가 꼬이는지 이 부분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혀가 꼬이는지를 확인하면 검증조서에 이걸 확인한 판사가 뭘 적을까요? 내가 녹음 테이프를 들어봤더니 혀가 꼬이더라. 그래서 음주한 것 같더라. 또는 아, 혀가 또박또박한 거 보니까 음주가 안 한 것 같더라. 이걸 검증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증거로 뭘 증거로 쓸까요? 이걸 증거로 쓰는 겁니다. 검증한 결과를, 검증한 결과 음주한 게 확인되더라. 이걸 증거로 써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검증조서의 요건을 검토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때는 삼백십일 조가 됩니다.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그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진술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거다. 이때는 삼백십일 조로 갑니다. 자, 피고인 갑의 범죄사실 인정 진술을 수사기관이 아닌 을이 녹음하였다면 그 녹음된 진술 내용은 갑의 진정성립 인정이 없더라도 을의 증언으로 진정성립이 인정되고 원진술의 특신 상태가 인정된다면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 잘 보시면 피고인 갑의 범죄사실 인정 진술을 수사기관인 을이 녹음했습니다. 자, 사인이 녹음했기 때문에 삼백십삼 조 일 항으로 가야 되고요. 여기에 피고인의 말이 녹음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요건은 특히 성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특신 상태와 성립의 진정이고요. 또 하나 주의할 게 이게 그냥 진술서면 작성자한테 성립의 인정을 받고 녹음 테이프니까 녹음, 어, 원진술자, 원진술자한테 받죠. 녹음 테이프는 말한 사람이 있고 녹음한 사람이 있다면 원래 이 말한 사람한테 받는 게 맞단 말이에요. 이게 여기서 성립 인정을 받는데 피고인의 진술서는 우리 조문을 그대로 해석해서 우리 판례가 이 성립 인정을 녹음한 사람, 녹음자한테 받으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의뢰 증언으로 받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특시상태하고 성립인정 맞고요. 그래서 녹음 테이프는 일반 녹음 테이프, 일반 성립인정은 원래는 원진술자한테 받지만 피고인의 말이 녹음된 어, 녹음 테이프는 녹음자한테 받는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 자, 을이 법정에서 얘기할 때 자기가 하는 말을 얘기하는 거고요. 또 혹시 피고인하고 상의했으니까 뭐 갑이 하는 말도 포함된다고 할 수 있을 여지가 있어도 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의 말을 직접 들은 을이 법정에 나와서 얘기하기 때문에 목격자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전문 증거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다음 피고인 갑과 공동관계에서도 삼백십이 조 검사학생이니까 일 항 그대로 적용돼야 되고, 정례니까 내용 부인하면 증거로 못 쓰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녹음 테이프에서 검증을 했는데 그 녹음 테이프가 원본과 같다가 아니라 그 진술자의 상태를 확인한 거라면 이 검증한 결과를 증거로 쓸 것이기 때문에 점증 조서 요건이 삼백십일 조로 갖춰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인이 녹음했을 때 삼백삼 조 일 항으로 가는데 거기서 피고인의 말이 녹음됐으니까 특신상태와 성립인정인 특희성이 되는 것이고, 성립인정은 녹음자인 을한테 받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이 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